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감성택시 이우경입니다. 오늘 칠월 삼십일 목요일 밤인데요. 아, 지금 타신 손님한테 얘기 들으면서 너무 가슴도 아프고 또 운전하는 입장에서 엄청난 얘기를 듣게 되고, 얼마 전에 에스비에스라든가 각종 뉴스에 나왔던 그 가족분이 한 분 타셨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제가 오늘 영상은 거의 이제 안 나오고 그냥 목소리 톤으로만 오늘 가려고 선생님한테 했는데, 어느 가족분이 그렇게 큰 사고가 난 거예요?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우리 그 막내 처남이 청주에서 개인 택시를 시작, 원래 회사 택시를 좀 하다가 그 형님들 도움 받아가지고 개인 택시를 한 지 육 개월 됐어요.
네. 네네. 네.
그 육 개월 됐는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매출이 없다 보니까 처남이 이제 자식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조금 더 벌어야겠다 해서 새벽까지 하다 보니 하다가 금요 저번 주 금요일 날 새벽 세 시 반에 청주 내곡동 사거리인가 그 처남이 자, 좌회전 하는데 그 음주 차량 그 젊은 친구가 스물여덟 살인가 아홉 살 먹은 친구가 일 점 삼오 퍼센트 나왔다 하더라고요.
네. 예. 네.
영 점 일일삼.
예, 예. 많지.
예, 그래서 시속이 백오십 킬로미터로 운전석을 들이받았어요.
예.
받아가지고 우리 처남이 그 자리에서 즉사를 해가지고 완전 집안에 좀 날벼락을 맞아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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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지금 일주일째 술 먹고 있어요.
오, 그 막내 처남이시잖아요. 막내 처남이고 지금 나이가 그러면 마흔다섯이고, 그러면 굉장히, 네, 그렇게 했죠.
예, 마흔다섯. 이제 뉴스상으로는 마흔넷으로 이제 만으로 나오는, 예.
만으로 나오니까. 그런데 나는 신호를 잘 받아 좌회전을 하는데 음주 차량이 와서 그것도 시속 약 백오십 킬로미터가 선생님 가서
예. 예. 브레이크 밟은 적, 밟은 게 없어요.
어,
그냥, 그러니까 처남도 이제 좌측에 좌회전 하면서 봤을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그러니까 차가 없이, 거기가 이제 약간 언덕배기예요.
네.
그러니까 차가 없으니까 좌회전 하는데 딱 하는 순간에 그 차가 딱 들어서는 게 씨씨티비 보니까.
아,
그 이놈이,
블랙박스 보니까요.
예, 보니까 그냥 브레이크도 안 밟고 그대로 와서 그냥,
예. 그러면 그쪽 상대 그 젊은 친구 스물아홉 살 정도밖에 안 되는 친구인데 그 차종은 뭐였어요?
네.
그 차 가해차 산타페.
산타페, 산타. 렌트카예요, 렌트카.
그래서 가서 보니까 렌트카고.
렌트카라고 경찰 얘기로는 그것도 일 년 동안 반납이 안 돼가지고 무보험된 데다가 거기서 렌트카 회사에서 도난 차량으로 신고된 거에다가, 그러니까 완전히 대포차였죠, 대포차.
음, 네. 이야, 그 완전히 무법천지로 다닌 거네요.
예.
그냥 예, 예,
그러니까 이놈이 술 취하니까 앞에 차도 안 보이고 신호도 안 보이고 그냥
아니, 대포차에다가 또 자기 차도 아닌 렌터카에다가 거기다 또 음주에다가 그나저나 그 막내 처남은 애들은 몇이래요?
예. 아들만 둘이에요. 고등학교 이 학년, 중학교 이 학년.
아들만 둘. 그 가족이 너무 충격이 크셨겠네. 이제 만 내일이면 만 일주일 되는 건데.
네. 아유,
근데 선생님도 막 처남 때문에 너무 속상하니까 술 드시게 되고 사모님은 어떠, 어떻게 지금 어떤 상태세요?
지금 뭐 거의 지금 우리 집사람하고 처남하고 이제 한 열 살 차이가 나다 보니까 제일 귀여워했고 뭐 집사람 얘기는 업어서 키웠다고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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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내니까. 예. 이야.
근데 처남이 등치도 좋아요. 일 미터 팔십오에 체격도 좀 건강하고 술도 안 먹어요, 이 처남.
네.
술도 안 좋아하고 담배만 조금 피는 친구인데 툭 하면 지 누나 뭐 좋아한다고 복숭아니 뭐 생기면 대전까지 와서 누나한테 갖다 주고 가고.
아,
그러니까 누나가 미칠라가지고 지금.
그러겠어요. 그 저기 그 좋아 그 이쁜 남동생 그 사랑스러운 남동생이 그렇게 아무 소리도 못하고 그냥 운전하다가
아, 차라리 좀 다쳐가지고 며칠 중환자실에 누워있다가 하면 얘기를 하다가 하는데 그 자리에서 즉사를 했으니
음 연락 받고 이미 갔을 때는 다 죽은 거 아니에요.
죽었지. 예. 그게 입관할 때 보니까 얼굴은 멀쩡해요. 얼굴은 약간 상처만 있고.
아,
그러니까 이제
그 충격에 의해서 그냥 바로 저기 됐나 보다.
그렇죠. 내장이 이제.
뭐 그렇게 받았으면 운전석 받았으면 완전히 밀고 돌았겠는데 조수석까지.
아니 보니까 그 차를 보니까 조수석 끝까지 왔더라고.
예. 야.
차 뽑은 지도 육 개월밖에 안 됐어요.
그렇게 예, 그렇게 개인 택시 한다고 회사 택시 하다가 그리고 이제 그 집안 형이나 누가 이제 동, 막내 동생이 이제 개인 택시 한다니까 차 산다.
실제. 예. 회사 택시 하다가
네, 그러니까 좀 음, 개인 택시 산다고 하니까 좀 돈도 이렇게 좀 저 해줬을 거 아니에요.
넌, 예, 예, 다 보태줘가지고 개인 택시를 샀는데
값, 예, 갑질해서 예. 그 동기간대 그 사랑 애정이 표현됐는데 그렇게 동기간의 사랑 그 얼마나 안쓰럽까 싶네요. 그러니까 저도 운전하는 입장에서 이런 소리 들으면요. 정말 그 막 가슴이 절절해요. 아유,
그래서 아무리 내가 운전 잘해도 예, 남이 들이받는데 뭐 이건 뭐, 뭐, 뭐 방법이 없잖아요.
그건 맞아요. 예, 운전 내가 잘해도 내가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이게 아까 뭐 기사님, 저 사장님한테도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게 된 거고.
예. 예, 아까 개인 택시냐고 물어보시길래 예.
예, 예, 예.
저도 사실은 이제 운전하게 된 게요. 오른쪽 다리가 소아마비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나이 들어서 할 일을 찾다가 저도 회사 택시 아까 그 저기처럼 삼 년 경력 쌓아가지고요.
예.
작년 사월 일 일부로 개인 택시 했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네네.
근데 우리 처남은 회사 택시를 좀 오래 했어요.
예. 아니, 그러니까 뭐, 마흔다섯이면 뭐, 저기, 젊으니까 회사 택시를 오래 하셨네.
예, 오래 하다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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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다, 하다가, 이제 형들이, 우리 형님이 두 분 계시거든요.
하다가, 아, 예, 예, 예,
처남이. 그분들이 이제 시골에 이제 땅 처분하면서 막내 좀 편하게 살라고 개인 택시를 하는데 보태줬는데,
예, 네, 네, 예.
<laughs> 이렇게 되고 나니까
아, 근데 우리 사람 사는 게 뭐, 오늘 뭐 대전에 그 많은 비로 와서 저기, 저 정림동 코스모스 아파트 같은 데서 누가 사망자가 나오리라 생각이나 했겠어요.
뭐, 그렇지.
진짜 그러니까 우리 앞일은 날 수 없는 거지만 또 이런 너무 엄청난 일이 있으면 가족들 간에 얼마나 비통하시겠어요.
그래서 운전하시는 분들 모두 다들 방어 운전하시고 안전 이쪽에서 좌회전 가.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예, 예, 여기도 가능한가요?
예, 예.
예, 예, 북대전 아이씨를 대한 국민농.
예. 그래서 예.
아, 이거 직자 같이 돼 있구나. 예, 예.
그리고 첫째 음주운전 하지 마시고
그래서 이제 술 아무래도 참 그,
그 사람도 운전, 운전 음주만 안 했으면 안 했죠.
그렇죠. 예.
근데 그 부모가 와서 뭐 사죄한다 그래서 우리가 거부했어요. 오지 말라고. 당신 뭐 와서 뭐 그리고 뭐, 뭐 저기 대포차 끌고 다니는 놈이 재산이 있겠어, 뭐가 있겠어.
부가 와야 먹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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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오지 말라고. 와봐야 서로 감정만 상하니까.
네, 네, 네. 아, 제가 오늘은 운전하면서 또 가장 또 아픈 사연을 좀 듣게 돼서 또 이렇게 흔쾌히 또 이런 말씀도 해주시고, 물론 이제 방송에도 워낙 큰 사고니까 전국 방송에도 나오고 해서 뭐 유튜브 상에도 다 나오겠지만, 예, 아홉 시 메인 뉴스에 나왔겠네요.
네. 아홉 시. 음, 저, 나.
그 정도 되면.
예, 여덟 시 에스비에스도 나왔고 와이티엔도 나왔고 유튜브에도 올라가 있더라고요.
음, 어떻게 다, 다 나와요. 그런 것도 하면 요즘에는.
예, 그래서 저도 이제 그걸 저장을 해놓고 아유, 볼 때마다 속상하고.
예, 예, 속상한 정도가 아니죠.
아니 근데 그게 어떻게 거리상 제가 가봤거든요, 나중에.
예, 가볍게죠, 현장. 예, 예, 예.
예, 나중에 이제 상 치르면서 이제 현장에도 가봤는데, 아니 정상 속도로 한 팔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만 와도 그러진 않았을까.
그렇죠.
경찰 얘기가 백오십 킬로미터야.
야, 그러니까 이제 술 기운에 속도 감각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냥 막 너무 없는 거에다 시, 신호도 무시하고.
예, 그냥, 예. 예,
그러니까 브레이크만 한 번 밟았으면 우리 처남이 살았을 건데.
예. 그 순간이 뭐 전혀 그런 여유도 없었고.
그렇게 됐네요. 아유, 마음이 아프고요, 선생님. 어쨌든 그래도 힘내시고 혹시 사모님 많이 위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또 이렇게 택 하시고 또 이렇게 직접 또 당사자 가족, 가족을 모시니까 제가 뭐라고 위로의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또 굳건하게 마음 잡수시고, 예.
예. 제가 이제 이, 이 인터뷰에 응한 거는 다시 이런 가정이 생기지 않도록 서로서로 조심 좀 하자는 의미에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네. 그렇죠. 예, 예. 네. 예, 예, 예.
그리고 저기 전국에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도
네.
조심하세요.
예, 예.
<laughs> 방어 운전하시고.
알겠습니다. 예, 바, 방어운전을 항상 머리에다 염두에 두고 운전하는 입장에서, 핸들 잡은 입장에서는, 예, 예,
예, 저도 운전하고 저희 자식도 운전하지만 내가, 내가 조심한다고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예. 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영상은요, 제가 제 모습도 잘 안 나오고 그냥 핸들만 나올 거예요. 좀 답답했지만 라디오 방송처럼 이렇게 또 실제 그 겪은 어, 체험 어떤 그 얼마 전에 일주일 전에 있었던 그 큰 사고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오늘 말씀 나눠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시고 행운하 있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